예, 이 길은 곤지암에서 경기 광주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. 경기 광주 저희 집 있는 데서 곤지암 쪽으로 갔다가 되돌아가는 길을 카메라에 담아봅니다. 예, 여기는 이제 곤지암천이죠. 제가 있는 경기 광주 청석공원으로 나에서 또 여기 곤지암천 지금 흐르고 있는 이것이 경안천이 합류하죠. 청석공원 쪽에서. 이쪽은 제가 곤지암 쪽에서 다시 광주 시내 방향으로 제 집 쪽으로 되돌아가는 길입니다. 되돌아가는 길 쪽으로 제가 카메라에 담습니다. 예, 이쪽으로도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고요. 곤지암 쪽에서 오면 광주 청석공원까지 그대로 올 수가 있죠. 그리고 여기도 곤지암천을 따라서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되어 있고, 위에 보이는 저 철도가 경강선입니다. 판교에서 여주까지. 감사합니다.